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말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말세, 세상의 끝, 종말, 그런 것 아닙니까? 우리는 말세에 대해서 많은 말을 듣습니다. 저는 이 시간 성경에서 말세를 뭐라고 말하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말세를 뭐라고 말할까요? 성경에서 말세는 여러 곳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말세, 세상의 끝. 예를 들면 야고보 사도는 부자들에게 말하기를 화 있을진저 하면서 너희가 말세 재물을 쌓았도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그 초림, 그 때를 말세라고 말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날 베드로 사도가 설교할 때 요엘의 예언을 인용해서 마지막 날에, 즉 말세, 하나님이 성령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신다. 그 예언을 인용하면서 베드로 사도는 자신이 지금 말세를 살고 있다는 사실을 말했습니다. 지금 초대교회로부터 지금 2000년이 지났는데 우리도 지금 말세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말세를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2000년이 지나도록 우리들도 말세, 어떤 사람은 말세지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생각하는 말세의 개념이 성경의 개념과는 좀 다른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말세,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 주의 권능의 날, 주의 날, 이렇게 구약에서 여러 가지 표현으로 말씀하고 있는 그 날 또는 마지막 날, 이렇게 말하고 있고 그 결정적인 시간을 초대교회 신자들은 자신들이 살고 있고 예수님이 그 결정적인 시간에 오셨다고 믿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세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어떤 때라기보다는 현실에 왜곡된 죄악과 불법, 그리고 창세기용으로 말하자면 공허하고 혼돈한 세상, 죄가 관영한 세상을 하나님이 바로잡기 위하여 일하시는 때, 그런 때를 성경은 여호와의 날 또는 말세라고 말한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펼쳐나가시려고 하는 그때 제자들은 또 교회는 아, 지금이 말세로구나. 다른 말로 하면 지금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던 그 뜻을 실현할, 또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성취될 시간이구나 하고 깨달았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의 삶이 옛날의 삶이 아닌 새로운 시대의 삶을 향하여 또는 거기에 맞춰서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을 회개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 2000년 전의 사람들이 자신의 시대를 말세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말세라고 생각한 까닭은 하나님의 뜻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기 시작했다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결정의 순간에 자신들이 초대되었고 참여해야 한다고 하는 그런 깨우침을 받았다면, 모든 시대의 사람들이 만약에 자신의 시대의 뒤틀림, 왜곡, 또 무질서, 불법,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남, 이런 것을 보고 아, 하나님이 이제 일을 시작하시겠구나, 아니면 이 일이 바로 잡혀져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구나, 이런 깨우침을 받는 사람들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세가 가까이 왔다. 즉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가 가까이 왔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신다. 그렇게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의 용법을 따라서 또 신자들의, 초대교회 신자들의 모범을 따라서 구약으로부터 쭉 내려오는 성경의 생각을 따라서 말세를 이해하려고 할 때 지금 우리는 말세를 살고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요? 불법과 불의, 불신앙, 왜곡, 이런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는 차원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바른 말세 신앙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현실의 부조화를 깨닫고 그 이 부조와 부조리를, 이 불법을 하나님의 뜻으로 바르게 맞춰야 한다고 하는, 또는 개선시켜야 한다고 하는, 또는 그렇게 바꿔나가야 한다고 하는 사명을 깨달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지금 말세를 살고 있다고 고백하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멸망에 관하여 묻는 제자들에게 때와 기한은 너희의 알 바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의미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때와 기한, 그것은 우리가 알 바가 아닙니다. 사실 지구의 멸망이 언제 올 것이냐, 소행성의 충돌 또는 태양의 수명다함, 이런 것을 과학적으로 계산하려고 할 때는 예상할 수도 없고 또 수십억 년 또는 수백억 년 뒤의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생각한다는 것, 또는 언제 닥칠지도 모르는 재난, 재해, 그런 것을 생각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바른 말세 신앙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이 세상을 공허와 혼돈으로부터 질서와 생명으로 가득 채우는 일을 하시는데 우리 시대에도 우리를 불러서 그 일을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말세를 살고 있다. 즉 말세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끝인데 어떤 세상의 끝입니까? 불의하고 갈등하고 불평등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런 삶의 끝이고, 그러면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겠죠. 성경의 말로 말하면 오는 세상의 삶이 시작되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탄이 통치하던 세상의 끝이라는 의미에서 말세를 살고 있고, 동시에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하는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또는 우리 가운데서 일하고 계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미래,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희망이 열렸다고 하는 차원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오는 세상의 삶을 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는 세상의 삶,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이라고 하는 의미이죠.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만은 말세에 관하여 정리하자면 이것입니다. 말세는 어떤 특정한 때를 가리키는 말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지는 시간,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하라고 하시는지 그 사명을, 소명을 발견했다면 우리는 말세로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은 우리를 좁은 길로 인도하여, 좁은 문으로 인도하여 우리를 오는 세상의 삶을 경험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앞으로 하나님 나라, 천국, 종말론 등 여러 가지 함께 여러분과 생각을 나누고 싶은 이 모든 이야기들의 전제가 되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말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